안녕하세요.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그 주제? 뭐 아무튼 그 복면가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 팔월 십팔일 날 그 태진아 씨 나오는 복면가왕을 제가 봤어요. 근데 누가 봐도 태진아인데 다들 모른 척 하더라고. 그게 나 보면서 되게 좀 무서웠어. 왜냐면 아니 어이가 없었지, 무서운 게 아니라. 왜냐면 그 정치인들이 그 대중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 그 중에 뭐 더밍다운이라는 게 있대요. 그게 뭐냐면 이제 흔히 말하는 그 대중을 되게 낮게 보는 그런 시각. 근데 이게 제작진이 그런 시선으로 대중을 바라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. 왜냐면 누가 봐도 태진아인데 누가 들어도 태진아 씨거든요. 난 나오자마자 그 딱 그 사람 뭐였지? 뭐 무슨 아이돌인가 뭐 이렇게 닉네임이 그거였는데 듣자마자 알았는데 다들 모른 척 하더라고. 박재정이나 특히 가-, 친하다는 강남도. 근데 나는 제작진이 그거를 설정해서 다 모르는 척 한 거라 그러면 당신들이 정치인이랑 다를 바가 뭐가 있어. 그리고 만약에 설정이 아니고 사실 그렇게 했다 그러면 내가, 난, 내가 너무 똑똑한 거지. 바로 알았으니까. 이천십구 년의 여름이 다 가고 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날씨는 선선하고요. 이 마지막 여름 시원하게 웃으면서 실소를 금치 못하시고 싶으시다면 복면가왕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마 다시 보-, 만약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시면 어 태진아인데 하는데 그 뒤에 따라오는 그 연예인들의 리액션이 좀 재밌거든요. 만약에 태진아, 어, 나도 연예인들처럼 모르겠는데 어, 저 사람들이 모른 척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모르는 것 같아. 나도 잘 모르겠어, 태진아인지 라고 하신다 그러면 저는 똑똑한 겁니다.